찍으면서 지금 누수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틀게요. 도네. 돌아. 직수밸브 하나 잠가 주실래요? 자, 여기는 지금 온수 세 밀리미터 온수 라인에 압을 걸었고요. 압을 걸었고 지금 사 점 이공, 일구 압이 그래도 천천히 빠집니다. 지금 온수배관 누수가 맞고요. 압이 빠지네요 지금. 자, 압이 지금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사 점 이공으로 걸었는데 지금 빠지고 있죠.
네네.
온수가 맞아요.
잠시만, 영상.
다시 한번 대봐요.
뭐 흘러뜨는데?
가스 많이 올라오는데?
여기
응.
보여요?
음. 오케이. 이, 이쪽 창 맞아, 그냥. 자, 여기가 셉니다. T자고요. 아,
정말 대단해요.
음. 새는 부위는 T자.
음. 이거 일단 여기 짜.
되잖아. 음. 자, 사 점 일일, 사 점 일공. 여기서 압을 걸고 지금 한 오 분 정도 지났고요. 지금 수리 현재는 거실 쪽 그 싱크대 안쪽에 온수배관인데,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온수배관인데 지금 싱크대 안쪽에 여기서 지금 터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연결을 해드렸어요. 만큼 이렇게.
약간.
자, 이렇게 상태고 다시 압을 볼게요. 예, 이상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장 마무리 여기는 이렇게 덮어드렸고요. 이상 이렇게까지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이제 올려드렸고, 자, 마무리했습니다.